라이브 켰어요? 정훈이한테 공유 한번 해볼까?
원래 만 오천 원인데 오천 원 안 받아요.
야. 어우, 야, 물이다. 어우, 빵빵거릴래. 와, 여기 수위 간당간당하다. 여러분, 여기 수위가 간당간당해요. 보이시나요? 수위 간당간당한 거. 지금 원래 가평을 갈라 했는데 지금 가평 가다가 어, 지금 자전 제 그 자전거 지금 클릿이 안 껴져요. 안 껴져가지고 지금 자전거 샵 가고 있어요. 자전거 샵 가요. 오늘은 오늘 라이딩 망했어요, 여러분. 아, 날씨는 너무 좋은데 이럴 때 쳐 달려야 돼요, 여러분. 날씨는 좋은데 어 근데 수위가 빠져가지고 지금 자도도 복귀 가능한 상태인데 반포 쪽은 모르겠어. 아직 안 가봐가지고.
안 가는데.
자, 지금 여기 앞에는 자, 제 앞에 우리 타빈이 형, 그리고 그 앞에는 용민이 형. 어우, 저 둘이 타는 모습 어우 좋아. 둘이 아유 야야야야. 어우, 누가 저렇게 족발로 달려. 오예. 우 야야야. 저 저 저 저 저 저. 그래요. 아, 정훈이 방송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정훈이 아, 날씨 너무 좋다. 원래 가평 갈라 했는데 가평을 못 갈 것 같아요. 가평 못 갈 것 같아요. 가평 가도 지금 어, 시간이 늦어요. 세 시 안에는 복귀 못해요. 용민이 형이 지금 세 시 전까지 집에 복귀해야 돼가지고 저하고 타빈이 형은 시간이 풀인데 그냥 복귀 될 것 같아요. 네, 시간이 풀인데 저 형은 지금 복귀 해야 돼가지고 수위가 많이 내려왔어요. 앞에서 다들 뭐 하시는 거예요? 뭐 하시는 거예요?
나? 라이브 하고 있어, 라이브.
아, 와, 우리다. 어, 어, 우리, 우리, 우리 집
아, 형!
맞아요.
그때 한강 쿵쳤을 때 우리 꽃게 봤잖아.
우리가, 난, 난, 난.
추월! 아, 저거 따고 싶은데 이 클릿이 이지경이라 못 따. 아유,
아니, 진짜.
아유, 저거 잡고 싶지만 참을게요.
싫어요.
심장이 멈출 것 같아. 아, 이제 다음 주부터 여러분 저는 일 나갑니다. 팔월 이십칠일 날, 어, 저, 뭐야, 어, 인재학이랑 대회 나가요. 그래가지고 팔월 달에 훈련 삐빅 해야 돼요. 와, 근데 진짜 라이딩 하면서 이렇게 방송 키니까 너무 좋아. <laughs> 네, 추억이라고. 어, 근데 이렇게 야외에서 라이브 이렇게 라이딩 하면서 키는 게 처음인데, 어, 그래도, 어, 야, 여기 도로 깨져 있어. 아, 미친. 아유, 야, 야, 야. 잠시만요. 도로가 지금 깨져 있어가지고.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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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어. 우리 정훈 뒤에 자전거 와요.
오네.
아? 어, 여기 자도 부셔졌다. 이거 부셔진 거 있다, 저기.
아니, 어서 오세요.
우리 앞에 타빈이 형. 우리 쭈쭈예요. 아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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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유, 누가 저렇게 쪽벌로 타래. 아유, 야, 야.
어서 오세요. 네.
연자.
하야.
뒤에 추월.
아. 야야야야.
와, 어떻게 저렇게 둘이 잘 맞냐? 어, 저 둘이 진짜 잘 맞는 것 같아. 진짜. 저 형 너무 잘 맞아. 저 형 둘이 잘 맞네. 어, 쌍둥이 같아, 쌍둥이. 쌍둥이. 아, 오늘 너무 날씨가 좋아요, 여러분. 근데 물이 수위가 진짜 많이 내려와 있어요. 어, 저 굴삭기 있다. 아, 저기 굴삭기. 저기 굴삭기 있어요. 저기. 여러분, 여기는 양재천입니다. 아, 오, 여기 굴삭기 있다. 굴삭기. 안녕.
뭐야?
뭐 하셔?
안녕하세요.
안녕하셔.
자전거 타고 있는데. 저 자전거 타고 있어요. 아, 다 나갔어.
어서 오시. 형, 정훈씨한테 전화해봐, 정훈씨.
왜?
어, 벌써 양재다. 양지. 어, 저 차 삑삑 밀리는 거 봐. 어, 저 앞에.
야, 너네들
어, 차 밀려, 저기 위에. 와, 차 밀린다.
어디로 가야 돼?
나 길 몰라. 와, 저 잼민이들이다.
길.
어우, 차 북북 밀린다, 북북 밀려. 어우, 저 잼민이들.
자전거 어디 탔었나?
안녕, 잼민이들. 저기 지나갔어요.
뭐야?
저기 잼민이 지나갔어. 음, 라이딩 중이야. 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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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 저, 저. 연자.
아,
라이브 생계 틱톡 준비하고 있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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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유튜브.
틀다?
어, 여기 틀딱, 틀딱, 틀딱이. 그 뒤에 용민이 형이 있어. 어, 근데 자도상대. 와,
쫓았냐? 너도?
아니? 그냥 얹은 건데? 어, 야, 야.
아, 깜짝이야.
이 상태로 댄싱 치자.
다들 어,
나락이야! 와, 저 막혔다.
외국 쭈쭈 누나랑 한번 해볼까? 쭈쭈 누나?
아유, 나, 나 그거 한번 켜볼까? 틱톡? 라이브?
어?
아유, 켜도 사람 쳐 나가.
나 외국 년이랑 한번 한번 해본다.
아, 여러분, 날씨는 너무 좋아요, 근데.
누나.
어, 엘지 전자다.
아, 누나 안 받아.
뽕 차야 돼. 어, 야.
퉁쳐져.
못 갖고 왔어. 이따 엔에스알에서 사면 돼.
어?
엔에스알에서 파워젤 사면 돼. Hi. 너 누구니?
야, 여기 퉁쳤다.
티비? 너 누구였지? 잠깐만, 얘 티비 누구 들어왔는데? 형 hi 했는데? 너 누구니? 안녕?
퉁쳤어.
오, 한 명 들어왔다.
퉁쳤다. 퉁쳤어.
아, 성현아 hi.
성현이 들어왔어?
지금 라이, 라이딩 중이에요.
성현이 들어와?
근데 걔, 아, 얘, 아, 근데 얘 내 사촌, 아, 아니, 얘 배성현인지 아닌지 배성현일 걸 아마?
엿먹어!
어, 욕먹으래. 어우.
엿, 엿, 엿.
어우, 야, 야, 야. 지금 라이딩 중이야.
야, 왜 구독자가 한 명이야?
어, 성현아, 너 뭐해? 어.
아, 기분 나빠.
성현아, 너 뭐해? 뭐 하셔?
짧죠?
여기 자도 상태 너무 좋아요.
팔로우 좀 눌러봐. 몇 명 구독자가.
너 집에서 뭐, 요즘에 뭐해? 자, 여기가 양재천이에요.
터졌다.
한강 가는 길. 으, 여기 한번 넘쳐가지고 뿡 쳤어. 뿡 쳐야 돼. 아우, 뻘냄새나.
아유, 한번
아, 너 학원, 어, 방학인데 학원을 가? 어? 방학인데 학원을 가? 어우, 야.
정훈이야?
방학인데 학원을 간대, 성현이가.
정훈이?
성현이. 음.
성현이 얼굴에다가 퉁쳐야 돼.
힘들겠다, 성현아.
너네, 너 얼굴에 퉁쳐야 된다고.
얘 얼굴 되게 귀여워. 근데 약간, 약간 얼굴 나 처음에 봤을 때 나 초등학생인 줄 알았어.
퉁쳐야 된다고.
그냥 보고 있어.
잘 돼 있는데 여기 넘쳐가지고 뿡 쳤어. 한번 이거 봐, 넘쳤잖아. 여기. 뿡 쳤어 여기. 이게 뭐야 이게.
맞아, 맞아요.
넘쳤어. 음.
여기 서울이야?
근데 야, 근데 그때 대구 갔을 때 거기 대구도 자전거길 잘 돼 있었어, 성현아.
잘 돼 있는 게 아니고 뭉쳤다고.
우리 그때 기억나니? 그때 우리 이백 킬로미터 타가지고 저 죽을, 죽을 날씨에 <laughs> 탈주 직전까지 갔던 거?
야야야.
그때, 그때 성현아 너 탈주 직전까지 가가지고 퍼져가지고 내가 어?
해야 돼, 자꾸.
편의점까지 달려가서 내가 물 사가지고 왔잖아. 기억 안 나? 여기 서울은 자전거길 물 넘쳐가지고 지금 청소 중, 청소하고 있어. 청소. 어, 뿡쳐야 돼, 뿡쳐. 아, 그때 나 너랑 너무 재밌었는데 그때 탔을 때. 응. 요번에 나 팔월 달에 자전거 인장기력 나간다. 팔월 이십칠일. 팔월 이십칠일 날 대회 쳐나가요, 여러분.
형, 제가 라이브 하는데 어떤 외국인, 외국인, 외국인이요.
나 작년에, 작년에 내가 태백 그란폰도 나갔다 왔잖아.
하자는 거예요. 아, 같이 하자. 그래, 좋아. 몇 살이야, 그래.
어, 작년에 태백 가서 팔백오십이 명 중에 사십구 등 했잖아, 내가.
그래, 어디 살아?
사십구 등.
그러니까.
아, 미친! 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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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나봐.
다 불러요.
왜 이렇게 방학이 짧아?
여기나 다 와요.
형, 소름이야. 성현이가 방학인데 지금 개학이 언젠지 알아? 팔월 십칠일. 으, 야, 야. 형, 방학이 팔월 십칠일 날 끝나. 일로 가야 돼요. 어머, 뻥 쳤다, 저기.
한강 뭉쳤다.
아, 성현아, 나, 너, 너 계약하기 전에 한번 대구 내려갈게, 성현아.
형 여기
내가 너 계약하기 전에 갈게. 여기 물수위 간당간당하다? 또 넘칠 것 같아.
성가수가 들어오는 수가 다르게요.
나 지금 용빈이 형이랑 용민이 형이랑 라이딩하고 있지.
이백 킬로미터를, 야, 여름에 이백 킬로미터를 땡기자고 미쳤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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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얘가, 형, 대구 여름에 가면 존나 쪄 죽거든? 얘가 거기서 이백 킬로미터를 또 땡기재? 이백 킬로미터 타면은 털려.
죽여버려.
어우, 야, 야, 야.
죽여야 돼. 아니,
아, 팔십은 괜찮지. 팔십 킬로미터는 괜찮아. 어, 그 양반이지, 그건. 어.
양말이야. 아니면 그냥 반, 반탄, 반스타킹이야.
양반이야. 팔십이면.
여자야. 야, 물고기야.
어, 물 뿌릴래.
존나 싫어.
근데 어디까지 가요?
먼저 가.
뒤에, 뒤에 추월. 아, 여기 사람들이 많아. 도로는 진짜 좋아.
아, 형아, 이 형아 한번 인사해봐.
자, 여러분, 여기.
형아, 어디가 보여주는 거야? 이상한. 아니야, 아니야. 안녕.
어, 어, 미쳤나봐.
연막 합격.
아, 좋은 질문이야. 오.
거의 다 와간대. 알면은
안녕. 아, 저기요. 아, 미쳤나봐요.
왜?
나갈게요. 아, 맞아. 욕, 욕하면 정지 먹어. 저 형 며칠 아주 정지 먹이려고 정지 먹어.
정현이는 틀린다.
아, 잘 어울린다고? 고마워.
어?
올라가야 돼요?
어, 트레이더스다, 트레이더스.
왜 올라가야 돼? 어디로 가요? 어디로 가요? 아우, 그럼 저기서 올라갔어야 됐잖아요.
올라가기 여기
아우, 야. 우리 때문에 지금 뒤에 밀리고 있어, 조용히. 왜, 왜, 왜? 정현아.
승아, 아랫도리가.
용빈이 형은 가는데 용민이 형은 아마 일 가서 못 갈 거야. 여기 뒤에 아니야? 아우, 야, 올라가야 돼요.
우와.
아우,
아래가, 아래가 빠졌어.
아,
뭐야? 이 형 전동이야.
아우, 언덕 올라가고 있어. 전동이면 땡땡 안 쳐도 돼요.
왜 이렇게 안 타는데?
방금 쳤어요? <laughs> 엉덩이가 들썩들썩거렸구만, 방금.
어디가 들서?
아, 자전거 거치 안 하고 나 들고 있어. 핸드폰 들고 방송해. <laughs> 나 뭐 두 손 놓고도 자전거 타는데 뭐. 나 지금 이거 클릿이 안, 클릿이 페달이 이게 안 껴져가지고 자전거 샵 가고 있어.
킹이에요?
어, 이거 뭐예요?
자전거 클래식. 킹이야.
어, 맞아. 낙차하면 큰일 나, 진짜.
아니, 자전거 필요 없어. 자전거 들어가서
아, 자전거 샵을 왔는데 이상해.
아무 데나 끼기만 되는 거지 뭐.
어머.
여기 같은데요?
어.
자전거 샵인가? 맞아요. 자전거 샵이에요.
근데 여기에 그 시마노 이거 맞는 게 있어야 돼. 클릿이 없으면은.
안녕하세요.
여기.
클릿이 문제가 있어서 클릿이 없나 해가지고.
어, 이거 시마노 노란색 클릿이 있는데 혹시 있나요? 어, 더워.
어, 강아지 있다.
어, 강아지다. 아우, 시끄러. 음. 아우, 시끄러.
네?
아우.
어, 저 띄울게요. 이거 얼마예요?
이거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어.
이 형한테 갚아.
아, 가, 돈 이래서 갚아야지.
형 갚은대요. 이만 원.
아우. 여기 개새끼들 있다. 음. 아우, 시끄러.
얘는 아픈 거 같아, 애기가.
오, 귀여워. 안녕.
아우, 시끄러. 아우, 고막 나가겠네.
저요, 저요, 저요. 우와, 얘네들 물어요?
와.
물어요?
어, 여기도 있다. 미친. 여기 봐봐, 여기도 있어.
아,
어, 강아지 몇 명이야.
감사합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갈아야지. 여기 앉아서 갈아.
바깥에도 있잖아요? 바깥에도 가도 돼.
저요, 저요, 저요. 저요. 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세요.
주승아, 줘봐.
아예 양쪽 다 갈까?
아래가 없어. 아래가. 야야야. 조심해라, 이거.
응.
아, 주승아. 주승아, 너가 고자라 했지?
언제?
내놔봐. 너 못 키워. 전문가는 나야.
더워요. 오늘도 날씨가 꽤 덥네요. 근데 오늘 가평까지는 못 갈 것 같아, 제가 봤을 때.
지금 몇 시야?
시간이. 양평까지는 갈 수 있는 것 같아. 밟아야죠. 밟아야 되는데.
아니, 혼자 갔다 올게, 나 혼자. 이왕 나온 거 찍고 와야.
아랫도리가 빠져.
저도 오늘 원래 라이딩 좀 빡세게 하러 나올라 했는데, 형 오늘 세 시까지, 근데 세 시에 뭐 있어요? 일정이?
아, 다섯 시에 약속 있어가지고, 그, 아, 집에 들어가가지고 씻고 나가야지.
그럼 네 시에 들어가도 돼요. 그러니까 네 시에 가도 돼요. 한, 한 시간이면 충분하지 않아요?
아, 가는데 서울에서 약속이어가지고,
아, 그러면 자전거 타고 가요.
세 시에 가야지.
복귀하면서 자전거 타고
안 돼, 안 돼.
저 쫄쫄이로 가면 돼.
약속 만나고 가요. 어? 그러면 돼요.
여자 안 만나잖아. 야, 근데 저 형 뭔 자세야, 저거.
어, 행복해 보인다. 고마워.
<laughs>
왜?
야, 주승아, 너 말해줘, 형한테.
뭐?
나, 헌, 그, 스카우트 할 때, 어디부터 보는지. <laughs>
형 얘기해. 어, 소름 돋아.
양평까지 가도 조심해. 주승아, 그거 양쪽 빼봐. 이것도 빼. 갈아야 돼, 이것도?
가는 게 좋지 않아, 그래도?
아니야. 이거 좀만 더 쓰고 가. 껴주니까. 이거 갈아.
너 주머니에 여분으로 챙겨놔.
잠깐만.
앞에는 좀 멀쩡하네, 보니까. 그, 클페에 있는 거는 멀쩡하네. 그냥 잠깐 보여해놓고.
이거 내가 이거 노란색 그거 여기 앞쪽 여기가 깨졌는데 내가 이거 집에 있길래 이걸로 낀 거야.
아, 그래?
어.
저 누가 줬대요?
이거 정품 아니네?
집에 이거 내가 이것도 쓰던 거야. 쓰던 다 바꾸면서 이게 그때 남아가지고 한 거지.
아우, 씨나 신발에서.
네, 빨아도 여름에는 어쩔 수 없어. 어, 성현,
나 내일 물놀이장이야. 잼민이들한테 습격받는 날.
성현이가 방송에서 나, 나갔어.
나가라 해. 그, 걔도 깡, 앞에 꽉 막혀.
양평까지 한번 공도로 가볼까?
어, 어.
어? 그 육 번 국도?
난 자도로 갈게.
왜요? 그 국도 빠른데 근데.
아니, 힐링 받으면서 가야지, 그거.
왜 이래?
이 형 자도로 가면 땡길 것 같아 분명.
그거 알아? 기승아? 내가 맨날, 아우, 저 사람들 얼마나 아랫도리가 크면 <laughs> 자전거가 저렇게 나가는 거야, 그랬어.
그러니까.
이거 맞는데. 아이씨, 일로 와.
그거 먼저 손으로 이렇게 돌려서 맞춰서 돌, 조금 돌린 다음에 돌려야지 잘 껴져.
아, 여기 붙었어. 용민이 형. 나 근데 진짜 용민이 형 보고 싶었어.
형 아까요, 유, 어, 어제 유, 용, 용민이 형이 형집 끼쳐 들어가서 하룻밤 묵은데요.
쳐들어. 나는 만약에 살면 나는 여수로 이사 갈 거야. 여수가 좋아.
그러면은 용민이 형 못 봐. 안녕이야.
아니, 용민이 형 끼 데려가야지.
틱톡으로 볼 거야.
<laughs> 나는 행복해 보이는 게 아니라 맨날 행복한 것 같은데 나는.
이거 버릴 거야? 아니면 형이 가져갈 거야?
가져갈래.
가져가. 근데 가져가면 뭐 하게?
나 이거 그거 만든다? 깨끗이 씻어가지고 액세서리 만들어.
이 동그란 걸로?
네.
뭘 만들어?
액세서리. 이걸로요? 트레인 같은 거 만들어요. 왜요? 그래.
아,
이승아, 아래가 없는 것 같은데 한번 봐줄 수 있냐? 야, 이 형 잘생겼어. 사진 찍어봐.
그건 맞아.
에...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오늘 덤프트럭 너, 너 만날 때 덤프트럭한테 쌍욕 처먹고 왔어.
폭염주의보 떴어.
<laughs> 내가 아저씨한테 약간 멈추라고 살짝 이렇게 손짓했거든? 아저씨가 야, 이 새끼야! 욕 처했어. 욕 처먹었어. 내가 그래서 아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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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욕하는 거 맞춰. 욕, 욕 못한, 못, 못하는데 왜 나한테 나대냐고 소리 들었어. 저게 욕이야? 그랬어, 내가. 아, 이거 버려. 플라스틱 필요 없어. 이게 쓰레기.
아, 이거 어떻게 근데 버릴 데가 없잖아.
버려달라고 해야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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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야, 근데,
아우, 시끄러워.
야, 근데 용민이 형 그릇 입어서 여기 티가 나는데?
근데 용민이 형 최근에 낙차했나? 여기 이쪽에 상처 있던데.
어, 있어. 어휴, 용민이 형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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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뭐 한 짓이야, 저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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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큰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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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맞아. 오, 야, 야. 내가 뭘 본 거야? 뭐야? 어, 이거 조심해.
라이브 또 이따가 켤게요, 여러분.